그러면 금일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어제까지는 좀 반등 잘 나와주고 힘 좀 있는 모습 보여주었는데 역시나 힘이 좀 빠졌네요. 힘 좋아진 줄 알고 좀 기대했지. 두근두근했고 결국에 안 사길 잘했어. 나의 손가락은 매매를 불렀지만 나의 머리는 참으라고 했죠. 그래서 머리가 참아 이 새끼야 하길래 하고 싶은데? 하고 싶 참아 이 새끼야 해가지고 제 머리가 이겼습니다. 야, 저는 그냥 현금 싹 들고 있고 현금 싹 들고 그냥 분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유, alt들 떨어지는 거 보니까 살벌 하더라고요. 떨어지는 거 막 5%씩 막 뚝뚝 떨어져. 이제 이게 쑥 떨어지고 있으니까 현금 대기 여러분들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좀 그냥 힘 빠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무난하게 힘이 빠지고 있다. 근데 무난하게 힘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한 개예요. 한 개. 어떤 거냐? 내일까지, 내일 혹은 모레까지 여기 42,400불, 42,400불 위까지 안 올라오면 그냥 그냥 매매 안 하시면 돼요. 어쩔피치님 멤버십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여기서
어쩔 피칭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이렇게까지 흘러갈 때까지 그냥 두면 돼요. 그냥 둬라. 시간이 필요하다. 지금은 40,500불 위에서 버틴다 치면 2, 3일 동안 여기서 버티고 나서 봐도 늦지 않아요. 늦지 않아. 여기 흰색 선 42,400불 위까지 만약에 변수로 올려놨다. 그러면 매매해야 돼. 그러면 다시 매매할 거고요. 그게 아닌 세계선에서는, 그게 아니다라면 아마 우리 방송은 금요일까지 아마 현금 대기 유지할 것 같고요. 금요일날 내가 패턴 보고 또 추가 대응해드릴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이거 여기서 버티는 거보담도 어제 시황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요. 저는 여기서 떨어진다 보고 있어요. 저는 떨어진다 보고 있는데 그래도 뭐 어찌 될지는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지금은 그냥 무난하게 힘 빠지고 있으니 현금 대기 유지해라. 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오히려 저는 여기까지 패턴 나왔으니 오히려 편하다. 오히려 힘 빠지는 모습 보여주니 현금 대기하기 더욱더 쉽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고점 패턴이야. 고점 패턴. 고점에서 힘 좋게 반등은 나왔지만 결국엔 떨어지고 있는 추세에 대해서 거르지 못한, 그 떨어지는 전체적인 힘을 이기지 못한 상태로 힘이 점점 빠지고 있으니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와도 기대하지 마. 얘가 반등 여기까지 나면 막 사고 싶어지거든. 막 나의 가슴이 두근두근 하면서 알트가 부른다, 앱토스가 부른다, 밀크가 부른다, 스트라티스가 부른다.
엘프 물린 거 오늘 수익 보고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아지님 감사합니다.
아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뭐 CTC 막 땡긴다 뭐 땡긴다, 아서라 아서라 그러지 말아라. 올라오더라도 두근두근 거리지 말고 기다려라. 올라오더라도 얘는 여기서 이렇게 무너져도 이상치 않은 차트니까 올라가더라도 무시하시고, 여러분들이 올라갔을 때 기대해야 되는 자리는 42,400불 여기 위까지 만약에 올라가는 변수가 생기게 되면, 이건 제 입장에선 변수입니다. 거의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그때 대응 준비하셔라. 그 전까지는 현금 대기가 사실상 무난하다. 왜? 애매하잖아. 전체적인 장 자체가. 현금 대기 하세요. 현금 대기 하시면서 여유롭게 그냥 하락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기다리세요. 저는 하락 나올 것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현금 대기하시면서 여유롭게 기다리시다가 자리 잡으면 그때 대응하도록 합시다. 우리는 여유롭게 매매하는 추세 추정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 패턴 조금 안 좋을 때는 피했다가 살리면 그때 매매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시황 간단하죠? 현금 대기 유지해라. 42,400불 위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매수하지 마라. 이틀만 지켜봐라. 이틀 동안 여기 40,500불 위에 있으면 이제 패턴 좀 나올 것 같으니 금요일날 판단해 주겠다. 그 전까지는 여기 밑에 떨어질 수 있으니 38,400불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 여러분들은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현금 대기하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냐.